저희가 오늘 동작에서 출발을 해서 흑석역까지 자전거를 탔어요. 그 어땠어요? 자전거 타신 소감이?
어, 일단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이제 동작에서 흑석까지 오면서 뭐 걸은 것도 좋지만은 자전거를 타면서 여유 있게 옆에 한강을 바라보는 게 너무 좋았고요. 특히나 이제 날씨가 많이 도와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여유 있게 한강을 보면서 즐겁게 산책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어서 이제 흑석역부터 효사정으로 가고 있는데요. 이제 올라가서 좀 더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안녕하십니까. 동작구체육회 지도자 송정미라고 합니다. 여기는 효사정입니다. 효사정은 조선초 그 문신 노한의 정자인데요. 효도의 상징으로 유명한 곳입니다. 노한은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삼 년 동안 그 옆에 초막을 짓고 어머니를 추모했다고 해요. 근데 거길 떠나지 못하고 삼 년 후에도 등불을 밝히고, 어, 평생 추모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자의 방향도 아버지가 계시는 북쪽을 향하게 했다고 하는데 그 마음이 어떨지 지금 제가 생각을 해봐도 참 아, 고개가 숙여지고 저도 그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효사정은 그 한강을 끼고 있는 정자 중에서 가장 경관이 빼어나다고 해요. 그러니까 가족과 함께 여기 좋은 기운 받으러 놀러 오세요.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네.
자, 여러분 어떻게 잘 따라오셨나요? 지금 맨 처음부터 우리 동작역부터 흑석까지, 흑석에서 효사정, 그 다음에 효사정에서 노들나루 공원까지 왔습니다. 이어서 노들나루 공원에서 사육신 역사공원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않는 대로.
자, 지금 노들나루 공원에서 사육신 역사공원까지 도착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위패가 모셔져 있는 장소가 있고요. 그리고 저희는 이제 추모하는 시간을 다 같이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멍하니 앉아서 쉬기도 하고 가끔 길을 잃어도 서두르지 않는 법. 언젠가는 나도 알게 되겠지. 이 길이 곧 나에게 가르쳐 줄 테니까. 촉촉한 땅바닥 앞서간 발자국 처음 보는 하늘.
네, 지금 추모를 하고 내려왔는데요. 사육신 공원은 수양대군이 어린 조카 단종을 폐위시키고 왕위에 된 것, 왕위가, 왕위에 오른 것을 불복하고 그거에 반해서 네, 투쟁하다가 목숨을 잃으신 일곱 명의 충신이 묘가 있는 그런 공원입니다. 처음에는 성삼문, 박팽년, 어, 이개, 유응부 네 분의 묘가 있었는데요. 후에 세 분이 더 첨가가 돼서 지금은 일곱, 일곱 명의 위패가 모셔져 있습니다. 여기 사육신 공원은 노들역과 노량진역의 중간에 위치해 있거든요. 근데 별도의 주차장이 없으니까 어, 운동 삼아 걸어서 오시든가 아니면 따릉이, 따릉이를 이용해서 가족들끼리 같이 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동작 충효길 삼 코스를 다 같이 자전거도 타고 걸어도 봤는데요. 각자 소감이 어떠셨는지 한마디씩 부탁드릴게요.
한강을 낀 어, 도시가 너무 아름답고요. 따릉이 이용해서 가족끼리 운동 삼아 나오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오늘 세 번째 길에서는 그 효사정이라고 조망 장소가 좋은 곳이 있었는데 거기 경치가 정말 좋았던 것 같고 앞으로 꼭 친구들과 함께 오고 싶은 장소였습니다.
좋아요.
색다르게 자전거를 이용해서 한강길이 기억에 많이 남는데요. 자전거를 탈 때 조심히 잘 타서 좋은 추억 남겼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코스부터 제삼 코스 효를 테마로 가족과 함께하는 길을 걸어봤습니다. 그 외에도 음, 동작구에는 총 일곱 개의 코스가 둘레길이 있으니까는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이 걸으러 와주세요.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